에이, 모르겠다. 딴 데 갈까?
그럴까?
여기 바깥인데.
시작하자 우리 더 우리.
이런 이런 너무 크잖아.
토,
아 씨발 10% 주문서가 떴어. 아!
어?
뭐야, 방금 무슨 소리야?
석궁 씨발.
뭐야?
나 F를 안 눌렀는데? 뭔 족버그야 이거?
아, 아.
흠.
왜 너한테 뜨니 씨발아. 왜 계속 해봐야겠다. 뭐 이상한 게 많이 뜨긴 한데.
가자고. What?
잠깐만, AI 같아.
Just like that.
그 녀석이야? 네, AI라기엔 총을 너무 안 쐈는데 그동안? 오?
어,
AI가 <laughs> 아니었던 거임. 그냥 가자. <laughs> 이거 안 보이네.
야, 오케이.
차가 없어. <laughs> 오,
어, 절로 차가 가네?
어, 이미 차가, 여기도 차가 박혀있나?
저거,
저건 배차인데. 근데 여기 너무 쉐시다.
어, 갈만한 데가.
그냥 능선 잡을래? 이런데?
오케이.
집을 미리 잡는 게 아니고서야 뚫기는 두 명이서 좀 힘들다.
아니, 우리 방금 지나온 곳은 어때?
어, 그러게. 사람이 총을 안 쏘네?
그런 거 뭐야?
앞에 낙하산 떨어졌어.
그치?
어,
좌측 가자.
어,
어! 웬 공수부대가. 쟤네가 여기 오는 거겠지?
어. 아, 아닌가?
내가
따개비인가? 좀 먼데?
일단 이 차 좀 가져갈게, 나.
어, 터졌다. 바퀴가 터졌다, 이거.
오, 박을 뻔. 어디로 가? 한번 간만 볼까? 이거 차 좀 숨기고 싶은데. 그냥 여기 집에 붙여놓는 게 베스트겠는데?
아까 걔는 어디 갔지?
따개비야.
여기 1번에서 살리고, 난 앞집으로 좀 이동해볼게.
어, 조금만 자야겠다. 으, 이따 봐.
바이. 태야, 우리 뒤쪽을 좀 봐야 될 듯? 1번에서 올 거거든?
아, 근데 이 차가 너무, 아, 차 숨기기가 너무 힘들다.
오!
그냥 차 이거 말곤 답이 없다.
1번을 봐야 된다고?
1번 쪽에서 살리고 있었어.
근데 광서가 반대쪽이 훨씬 재밌어 보이는걸?
아, 앞에가 엄청 많다. 너가 앞에 보고 있어. 내가 뒤에 보고 있어, 그러면.
아니, 뒤에는 뭐랄까 그
Go.
2층에서 볼 수가 없어. 그래서 시야도 낮고
템피.
앞에 능선이 있어가지고 이거 뭐 올 때까지 알 수가 없어.
Good today. Good today.
네, 뒤에서 내가 지키면서 보고 있을게.
Good today.
뒤쪽에 차 한 대 있긴 하다.
근데 그건 여기도 마찬가지네. 상황 보기가 힘드네.
어, 뒤에 있던 애들 위로 올라가는데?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리처 어지럽다고. 정신 나가기 시작한다.
근데 광서가 나도 어지러워.
응.
오랜만에 배그했더니 <laughs> 이제 네 쪽을 봐야겠는데? 근데 우리도 이제 가야 된다?
이거 그냥 여기 팔각정 가버릴까? 그냥?
일단 타.
일단 산을 올라?
어,
동태를 좀 볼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곳, 오른쪽. 여기 어때?
여기? 이
좀 별론가?
팔각정에 있나? 팔각정 갈래, 우리?
그래? 근데 그럼 이 차 버려야 돼. 팔각정에서 <laughs> 지킬 수가 없는데? 아, 애매하네. 팔각정을 가면 그 이후가 없는데, 벙커가?
어. 어. 어우, 오케이, 오케이.
갔으면 좆될 뻔.
가져가졌다. 어,
차라리 여기서 좀 간을 보자. 여기 사람 없겠지?
거기서 올 수도. 헉, 여기 다시 한 대 있는데?
좀 옮길까?
어?
어, 있다, 있어.
오, 다시 아, 오케이, 오케이.
한둘이 아닌데?
야,
우리도 차 타고 째자. 어떻게 가지? 일로 돌까?
이거는 그냥 계속 차 타면서 이렇게 슬슬 눈치 보면서 가야 될 듯.
아파요.
어?
헛!
탈출! 광서가 저 핑 쪽에 사람.
오케이. 어, 어,
여기까지 오면 돼. 여기까지 오면 돼.
자,
250, 205 방향에도 사람. SW.
어,
근데 저기 연막이야. 차라리 연막 쪽으로 붙을까? 이 방향에는 그냥 올라가면 맞닥뜨려야 돼서 여기서 정비 한번 하고 가자.
어. 저기 살짝 보인다, 쟤.
너 혹시 도핑 좀 있어?
어,
몇 개?
두 개 줄게. 두 개가, 나 네 개.
Thank you. 나 아예 제로라. 한 칸만 더 올릴까?
1번 핑 쪽에 살짝 있어. 1번 핑보다 우리한테 좀 더 가까이 왔을걸?
What? 광서가 근데 이거 선택을 해야 돼. 오렌지 쪽으로 붙냐? 1번 핑을 뚫느냐? 어, 야, 저기 엎드려 있다.
어디?
Ghillie, ghillie, ghillie. S방향, S방향. 서 있는 거 보이지?
아,
길리를 따고 한번 상황을 볼까?
어.
아, 근데 연막 피웠네. 에, 저기도 상황이 안 좋은가 봐. 차라리 우리 위쪽으로 붙어볼까?
나, 길리 나, 보급 먹으려는 것 같은데, 쟤?
이 방향?
어, 어,
기절?
오케이.
그냥 죽였어.
나이스.
근데 팀이 있나 본데?
그래?
어, 차라리 오렌지 쪽으로 몰래 붙자, 이거. 아니다, 아니다. 이거 in circle 해야 된다. 어, 시간 너무 끌렸다. 그냥 직진하자, 이거 답이 없다.
으!
아이고. 일단 원수는 갚았어.
오케이.
이러면 씨발 1대3인데?
길리 먹을래?
길리를 먹는다고 해결이 될 것 같진 않은데? 지금 끝이 나 혼자잖아.
그냥 쏘는 건가?
저 나무 뒤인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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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발견? 둘 다 발견? 좋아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으,
치킨 먹었어?
이거지.
어.
이것이, 이것이.
아, 1대1 대 1대 1이었네.
그니까, 아, 달다. 이게 스쿼드에서 이 구도가 나오네.
그리고, <laughs> 으.